안녕하세요 여러분, 밀키스 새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신세계를 열어줄 수 있는 여성용품 베스트 오 어, 추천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특히나 앉아서 공부하시는 학생분들이라든지 오랜 시간 앉아서 근무하시는 여성 직장인 분들께 더욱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추천하는 베스트 아이템들 보러 가실게요. 뿅! 첫 번째로 여성 청결제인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여성용품이기도 해요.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그런 여성용품이기도 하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얼굴뿐만이 아니라 온몸이 민감해요. 그렇기 때문에 생리대 사건이 있었을 때도 너무 기분이 안 좋았었고, 또 어, 생리대뿐만이 아니라 여성용품 사용에 앞서서 굉장히 좀 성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용감이 정말 저한테는 중요하거든요. 뭐 간지러운지 따가운지 이런 게. 그래서 저는 청결제 유목민이기도 했어요. 어, 해외 제품들도 많이 사용해보고 올리브영에 파는 제품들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그 사용한 제품들 중에 가장 좋았던 제품 오늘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요거는 사임당에서 나온 사임당 여성 청결제고 이미 민감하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법한 그런 유명한 아이템이기도 해요. 보시는 것처럼 펌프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 짜서 쓰면 되는 거라서 좀 욕실에서 사용하기 일단 편한 패키지를 가지고 있고요. 얘가 제가 사용한 어, 청결제 중에서 가장 순했던 제품인 것 같아요. 가장 순하면서 상쾌한 기분이 가장 많이 들었던 그런 제품이어서 오늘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성 청결제는 아무래도 팬티나 뭐 다른 어떤 제품들보다도 더 가까이 저희 살에 닿는 거잖아요. 그래서 청결제는 더욱더 성분이 조금 신경이 쓰이는데 화해 어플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말 해로운 성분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의 다 한방 성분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몸에 해로운 게 전혀 없고 계면활성제도 없기 때문에 거품이 안 나는 제품이에요. 이게 사실 코에다가 대고 직접 맡으면 한방향이 좀 짙은가 하는 감이 있는데 욕실에서 샤워할 때 사용하니까 뭐 딱히 그렇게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가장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멘, 멘톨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사용을 한 다음에 굉장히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오래 저도 편집을 하고 오래 장시간 앉아있다 보니까 앉아있고 나면은 굉장히 뭐라 그러지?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답답한 느낌이 있고 특히나 생리할 때라든지 그냥 좀 분비물이 좀 나왔던 날이라든지 이런 날은 더 답답하고 찝찝한데 이제 요거를 사용하고 나면은 그 멘톨 성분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뭔가 산뜻한 느낌이 확 들면서 이것만 쓰기를 <laughs> 기다려지는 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호불호가 나뉠 수도 있는 뭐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다음 제품은 요건데요. 요거는 어, 미스미즈 Inner Refreshing Wash입니다. 요 청결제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샤워하면서 외음부를 닦아주는 청결제라면은 요거는 이제 질 내에 들어가가지고 깊게 딥 클렌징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를 사실은 굳이 매일매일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뭐 생리 전후나 되게 좀 불편한 느낌이 있을 때 한번 정말 깨끗하게 확 닦아내고 싶다 할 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인데 저는 생리 후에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이제 질 내에 삽입이 들어가요. 그래서 삽입을 해가지고 어, 안에다가 이렇게 fresh water 같은 게 들어가면서 안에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그 액이 이렇게 나오면서 청소해주는 그런 제품인데 다른 질 세척제보다 들어가는 그 부분이 좀 완전 pointy하지도 않고 좀 얇아가지고 모든 분들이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고요. 템폰보다도 훨씬 얇은 굵기이기 때문에 어 뭐 걱정하시거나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얘도 이제 성분 같은 경우에도 믿을 만한 성분이고 원래는 생리대를 사용했었는데 생리대를 사용하고 나면은 꼭 생리 끝날 쯤에 질염이 돋는다든지 굉장히 간지러움이 많았어요. 근데 그거를 좀 요거를 사용하면서 많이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가지 같이 사용을 하면서. 다음 제품은 요건데요. 요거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썸머스 이브 Feminine Cleansing Wipe고요. 요거는 올리브영 같은 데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한 파켓씩 들어있어가지고 가방 속에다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외부에서 정말 불편하고 어, 뭔가 씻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되고 어, 요게 앞서 보여드렸던 제품들보다는 조금 어, 자극이 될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저한테는 그렇게 자극이 되진 않았어요. 그리고 특히 그 꽃향기 같은 그 향이 좀 강해서 밖에서 질 분비물이 좀 나왔다든지 아니면 생리하고 있을 때 생리대를 갈면서 어, 좀 채취가 신경이 쓰일 것 같다 하실 때 한 번쯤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중화장실에서 휴지를 안 쓰시고 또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공중화장실에는 이제 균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놓아져 있는 휴지를 쓰기에는 조금 저는 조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추천해드릴 제품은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청결제처럼 사용하는 제품보다는 어, 섭취를 해가지고 몸 건강에 좋은 여성 유산균인데요. 요거는 펨도필러스라는 제품이고요. 이미 섭취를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안에 보면은 그냥 캡슐로 된 하얀 어, 알약인데 하루에 한 알 또는 상황에 따라 두 알까지도 어, 섭취를 해주면 되는 아이입니다. 물 한 컵이랑 같이 섭취를 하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질염이 자주 오시는 분들, 아니면 가려움증이라든지 분비물이 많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질 건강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방광염 같은 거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 먹으시면 좋은 여성 유산균인데요. 이 안에는 지알 원이랑 알씨 십사라는 특허받은 유산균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성분이 이제 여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인데 어, 실제로 질염이 걸려가지고 산부인과에 가게 되면은, 어, 항생제를 주거든요. 여성분들이 항생제를 먹고, 어, 평균적으로 좋아진 수치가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요 정도 된다면은 요거를 한 이 주 이상, 삼 주 이상 복용을 한 다음에, 어, 질염에서 좀 탈출하시고 효과를 봤다 하시는 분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아, 나 지금 질염이 생긴 것 같아, 아니면 나 좀 불편해 이래서 산부인과 가가지고 항생제를 받는 것보다 평소에 계속 꾸준히 요런 여성 유산균을 먹어가지고 질 건강도 챙기고 뭐 있었던 좀 나의 불편한 점들이 개선되는 거를 느끼시면 훨씬 더 좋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생리 팬티입니다. 어, 요거는 많은 분들이, 어, 여쭤보시기도 했고 또 생리대 사건 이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한데 사기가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오늘 얘를 간단히 후기도 남겨드리고 저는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추천도 드리고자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저는 요 생리 팬티를 저희 언니에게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미국 브랜드고요. 띵스 팬티라는 거의 요 생리 팬티의 원조라고 불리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어, 요즘에는 한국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띵스 팬티에는 이제 팬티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일단 힙허거. 힙허거는 요렇게 생긴 조금 넓은? 넓고 놀-, 높은 팬티입니다. 힙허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이 많은 날 사용하면 좋은 팬티이고요. 어, 힙허거는 보통 템폰 두 개 정도의 양을 흡수할 수 있는 팬티고요. 어, 그리고 브리프라는, 어, 요 아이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좀 스포츠 팬티처럼도 생겼고 어떻게 보면 남성 <laughs> 팬티처럼도 생겼어요. 다른 종류들도 있는데 저는 입었을 때 편한 모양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 언니가 이런 종류로만 구매를 해줬어요. 어, 만져보면은 일반 팬티처럼 완전 얇진 않고요. 저희 이제 위생 팬티라고 생리대 찰 때 입는 팬티가 있어요. 새지 말라고. 그런 느낌이랑 비슷해요. 이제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안에는 방수 느낌이 있고 밖에는 약간 수영복 느낌 또는 이렇게 면 느낌으로 되어 있는 팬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께감은 조금 있고 완전히 환기가 잘 되는 그런 타입의 가벼운 팬티는 아무래도 아니에요. 생리대도 그리고 디바컵도 그렇고 템폰도 그렇고 양이 많으면 다 새잖아요. 그래서 이 생리 팬티도 얘가 받아들일 수 있는 양 이상으로 가면은 새긴 새요. 보통 생리대를 저희가 입으면은 생리 양이 너무 많을 때 뒤로 새는 건 앉아있을 때나 뭐 요럴 때 누워있을 때나 셀 수가 있는데 서있을 때는 이렇게 여기 사타구니 <laughs> 옆쪽을 타고서 이렇게 새잖아요. 이렇게 날개 있는 부분으로 새잖아요. 요것도 어, 양이 많으면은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살짝 셀 수가 있어요. 양이 많지 않고 뭐 하루에 진짜 템폰 두 개 정도면은 된다 하시면은 힙허거를 입고서 어, 아침부터 밤까지 입고 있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내가 그것보다는 양이 많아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한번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후에 한번 갈아입으시거나 아니면은 어, 뭐 생리대랑 같이 호환을 해가지고 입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냄새가 나냐 물어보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냄새는 얘가 어느 정도 잡아준다고는 하는데 어, 생리대들도 냄새를 잡아준다고는 하지만 어, 그래도 양이 많거나 그러면은 사람에 따라서 채취가 날 수도 있잖아요. 얘도 같아요. 완전히 냄새를 잡아주진 않는데 어, 그렇다고 그냥 일반 팬티에 막 피 흘린 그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얘가 조금 더 냄새를 잡아주긴 하나 아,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편한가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불편한 거라고는 그냥 손빨래 해야 된다는 점? 그거 말고는 전혀 불편한 거를 모르겠어요. 특히나 잘 때 생리대 절대 못 차거든요. 너무 간지럽고 저는 살이 부어올라요. 그 정도로 민감하기 때문에 생리가 저한테는 굉장히 고통스러웠거든요. 근데 이거를 입고 나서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저처럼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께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더 여러분들 질문 있으시다면 아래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여성 제품들 보여드렸는데요. 어, 하나하나 제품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